오늘도 우리를 눈뜨게 하시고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 하루를 시작합시다. 찬송가 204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204장 주의 말씀 듣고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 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느헤미야 8장 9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8장 9절부터 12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 있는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영적 대각성 부흥 집회를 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에스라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져다가 좀 우리에게 읽어주시오 라고 이렇게 요청을 했고, 에스라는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에 백성들이 다 감격하여 그 말씀을 듣고 그 장장 6시간이나 걸리는 그러한 그 오랜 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그들이 은혜를 받았으면 다 울었다 그랬어요.
백성들의 눈물이 그치지 않으니까 이제 느헤미야와 에스라 그리고 레위 사람들, 이제 이 지도자들이 백성들에게 그만 울라고 권면합니다. 오늘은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슬퍼하거나 울지 않을 뿐만 아니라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겐 또 나누어 주라. 이날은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에게 힘이 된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들을 진정시키는 거예요. 사실 지도자 입장에서 보면 이 백성들이 다 울었을 때에 그 울음을 굳히게 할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울도록 하게 하고 그것이 분위기상 더 은혜로운 분위기를 연출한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걸 진정시키는 게 아니라 더 막 사람들은 그러한 그 상황을 우리 모두가 더 은혜롭다 이렇게 느낄 수 있으니까. 그런데 이 예루살렘 영적 대각성 부흥의 그 진정성은 걷잡을 수 없는 눈물 도가니에 빠진 이 백성들을 지도자들이 무마시키는 그들의 냉철함에 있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만일 지도자들이 내적 각성보다 어떤 그 외적인 분위기 거기에 더 치중했더라면 어떻게든지 더 울게 만들고 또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도록 더 독려했을 것인데, 이 느헤미야를 비롯한 지도자들은 이 부흥회가 감정 일변도로 빠지는 것에 대해서 중심을 잡아준 거예요. 제지를 한 거란 말이죠. 그만 울고 함께 즐거워하자. 이 말은 우리가 다시금 말씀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날 백성들이 눈물을 흘린 날은 유대절기로 볼 때의 나팔절이라고 하는 절기예요. 이 나팔절은 새로운 기쁨의 날이 도래했다는 사실을 이제 선포하는 그런 그 기쁨의 날, 축제의 날이 나팔절이거든요. 이 느헤미야와 에스라 그리고 레위인들은 이 하나님의 뜻을 알았기 때문에 이 좋은 날 나팔절에 이제 그만 울음을 그치고 함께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다 라고 백성들에게 알려준 겁니다. 그리고 이제 각기 집으로 돌아가서 살찐 짐승을 잡고 푸짐하게 차려서 먹어라 뿐만 아니라 그것을 준비하지 못하는 가난한 이웃들에게는 너희들이 준비한 것을 나누어 주어라. 함께 이웃들과 기쁨과 사랑을 나누라고 그렇게 권면한 겁니다. 이 예루살렘 성회가 두고두고 모범이 되어야 될 이유는 이 집회의 건전성에 있다는 거예요. 이성과 체험이 동시에 아주 적절하게 그렇게 표현되었던, 그것으로 은혜 받았던 이 집회의 건전성. 레위 사람들의 말씀 해석을 통해서 그들이 지성적으로 깨달았는데, 지성적으로 깨달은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들이 기쁨의 아주 정서적 반응이 함께 왔고, 또 거기다가 말씀의 실천이라고 하는 이웃들과 가난한 이웃들과 함께 축제를 여는 그 사랑을 나누는 구체적인 순종과 실천으로 이어졌다는 거예요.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에서 그들은 진정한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참된 신앙은요, 삼박자가 아주 잘 이루어져야 됩니다. 말씀을 해석하고 이해하는 이 지성의 단계, 그리고 깨달은 말씀이 이 내면의 심령을 뜨겁게 하는 그런 그 내면의 울림의 단계, 그리고 내면의 울림이 있었으면 삶 가운데서 그것을 실천하는 단계, 이것이 아주 골고루 적절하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면 그것을 머리로 이해를 하는 거잖아요. 머리로 이해하는 데서 그치면 안 되죠. 그것이 가슴으로 내려와서 나에게 울림이 되고 뜨거움이 되고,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근데 여기서 가슴에서 끝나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손과 발로 그것이 이어져서 실천해야죠. 그렇게 살아내야죠. 어느 것 하나 소홀해서는 균형 잡힌 신앙이라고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이제 시대가 시대니만큼 부흥집회를 열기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부흥회 때도 보면 분위기 자체가 그렇죠. 그냥 열정적입니다. 그런데 그 열정적으로 막 간구하고 부르짖고 또 말씀 듣고 그냥 거기서 그렇게 팍 식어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아요. 집회 끝나고 일주일, 뭐 길어야 한 달, 그 지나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금 원상태로 돌아가는 경우를 우린 너무나 많이 보아왔습니다. 중요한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달았으면, 또 여기 심령이 뜨거워졌으면 그렇게 살아야죠. 그렇게 살지 않으면 반쪽짜리 신앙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자꾸만 비난을 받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균형 잡히지 않은 신앙 때문에 그러는 거잖아요. 분명히 여전히 성경 많이 읽고요. 여전히 성경 많이, 말씀 많이 듣습니다. 때때로 눈물까지 흘립니다. 근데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이 삶의 적용으로까지 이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과연 저들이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에 하나님 믿는 사람들인가, 그리스도인이 맞는가 라고 하는 그러한 그 생각들을 자꾸만 심어주다 보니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자꾸 멀어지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머리와 가슴과 손과 발까지 이어지는 그 주의 은혜, 주의 복음이 아주 균형 잡힌 신앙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그 올바른 신앙, 온전한 신앙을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더욱더 영화롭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언제나 언제나 우리가 이 생각을 잊으면 안 돼요. 말씀을 듣고 깨닫기를 원합니다. 내 가슴을 울리는 말씀이기를 원합니다. 또 그 말씀을 듣고 삶 가운데 그렇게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그래서 눈물이 났어요. 아이고야, 우리 은혜 받았다 이러고 끝나버렸으면 오늘날 이 예루살렘 집회가 우리에게 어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바로 이 지도자들이 이야기했던 대로 그들이 가정에 돌아가서 그들의 그 이웃들과 함께 함께 나누고 사랑을 실천하고 그랬을 때에 더 큰 하나님의 역사가 그들 가운데, 그들의 이웃들 가운데, 온 세상 가운데에 퍼지게 되는 그런 이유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머리와 가슴과 이 손과 발에 아주 균형 잡힌 신앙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에 이 삶이 온전히, 이 신앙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옵소서. 그렇게 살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께 더욱더 기쁨되는 우리 모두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의 말씀을 잘 듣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듣고 가슴이 너무 뜨거워지고 자신들의 죄를 입술로 고백하며 눈물을 뚝뚝 흘리는 그 은혜를 받고 거기서 그친 것이 아니라 지도자들의 그 명령대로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서 그들의 삶으로 돌아가, 삶의 자리로 돌아가 살찐 소를 잡으며 그렇게 이웃들과 사랑을 나눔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신앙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한쪽으로 치우친 신앙이 아니라 균형 잡힌 신앙, 머리와 가슴과 이 손과 발이 잘 균형 잡힌 그 신앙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께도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 교회의 좋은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당신의 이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고 구원하기를 원하시는지 바로 우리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알게 하고 보여주고 증명해내는, 그들로 하여금 주님께로 돌아오게 이끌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